자, 이제 챗봇 섹션에 와 있습니다. SendPulse에서 소셜미디어를 연결해 챗봇을 만드는 법을 살펴볼게요. 먼저 메인 섹션이 있고 그 다음 채팅 섹션, 만든 캠페인과 봇, 마지막으로 템플릿이 있어요. 여기엔 상점용 봇부터 에이아이 assistant, 챗봇 설문 등 다양한 용도의 템플릿이 많이 있습니다. 이 모든 기능을 쉽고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자, 이제 메인 섹션으로 가서 봇 관리를 클릭하면 원하는 봇을 연결할 수 있는 페이지가 나옵니다. 처음에 소셜 네트워크 연결 같은 섹션이 보일 수 있어요. 그 버튼을 누르거나 아니면 봇 관리를 선택하세요. 여기서 원하는 걸 연결할 수 있어요. 라이브 채팅은 정말 유용해요. 웹사이트에 넣어서 자주 묻는 질문에 챗봇이 답하게 할 수 있죠. 이걸 위해 디자인할 수 있어요. 텔레그램, WhatsApp, Instagram도 연결해서 다양한 답변이나 스토리 자동화 같은 걸 할 수 있어요. 라이브 채팅 연결은 좀 달라요. 연결 누르고 유알엘 같은 걸 입력해야 해요. 하지만 채널 연결에서 WhatsApp은 비즈니스 계정이 필요해요. 아니면 제대로 연결이 안 될 수 있어요. WhatsApp 비즈니스로 하는 게 중요해요. 텔레그램은 봇 토큰으로 연결해요. 여기 클릭해서 토큰 받는 법 보시고 따라하세요. 아주 쉬워요. Instagram은 인스타로 계속하기 눌러서 연결하면 돼요. 이렇게 각각 연결하는 방법이에요. 잘 되는지 보여드릴게요. 제일 쉬운 Instagram으로 해볼게요. 여기서 사용자 이름을 입력할 거예요. 여기에 그 계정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요. 계정에 들어가면 허용 버튼을 누르면 돼요. 마지막으로 계정을 연결하면 여기에 프로필 사진과 모든 정보가 표시될 거예요. 제 경우엔 이미 연결돼 있네요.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가렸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이고 계정이 연결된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이런 섹션이 나올 텐데요. 큐알코드를 스캔하고 프로필 페이지로 가서 코드를 입력하면 챗봇 사용 확인이 끝나요. 이렇게 간단해요. 이 방법으로 어떤 소셜미디어든 연결하고 채팅을 사용할 수 있어요.